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정직을 담아 방송하는 예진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출근하고 있습니다. 차가 좀 많이 막히네요. 오늘 오후 여섯 시는 저희가 이제 그 저번 달 못한 마감 회식을 저희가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저희 총무님이랑 같이 이제 저희 팀장님들이랑 같이 지금, 어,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지금 뭐 출근하고 뭐 하면은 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이 한 몇 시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좀 스케줄이 굉장히, 어, 빵빵할 것 같습니다. 점심도 간단하게, 어, 먹어서 이게 점심시간을 좀 많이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저희가 그 방송한 한화스페셜 암보험, 음, 진짜 이, 이 획기적인 암보험, 선풍적인 암보험, 암보험 끝판왕이라고 부르는 이 스페셜 암보험이 십일월 육일, 오늘이 십일월 삼일이니까 딱 삼 일 남았습니다. 딱 삼 일. 어머님들이 진짜 연락 많이 주시거든요. 음, 그래서 어머님들이 제일 연락 많이 주시는데 보통은 이제 어머님 것만 알아보시는 게 아니라 아버님 거, 어머님 거랑 아버님 거, 이 두 명 거, 어, 암보험 좀, 좀 알아봐 달라. 제일 연락 많이 주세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좀 애로사항이 뭐냐면은, 음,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 보면은 이제 건강하시지만 이제 또 약을 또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예, 저희 아버님도 이제 고지혈증 약, 뭐 고혈압 약, 이렇게 약 드시는데 고혈압이랑 당뇨약을 또 이렇게 같이 동시에 또 드시는 분들이 또 은근히 많으세요. 예. 근데 이 암이랑 고혈압이랑 당뇨랑 뭔 상관이 있느냐? 예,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고혈압이랑 당뇨약을 동시에 먹으면은 하나 이 스페셜 암보험 여기서 이제 간호사가 나갑니다. 간호사. 그걸 이제 방문진단이라고 하는데 간호사가 방문진단 나가서 피검사, 뭐 소변검사 이런 거 다 합니다. 그러니까 좀 심사가 좀 까다로워요. 예, 당뇨약이랑 고혈압약을 동시에 드시는 분들은. 그래서 당뇨약만 먹든가 고지혈증 약을 먹던가, 이게 약을 하나씩만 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두 개 이렇게 동시에 당뇨약 플러스 고혈압약 동시에 드시는 분들은 에, 심사가 조금 방문 진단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참 애로사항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하루에도 이 스페셜 암보험으로 전화가 하루에 한 팔십 통에서 구십 통 정도 오거든요. 근데 저희 팀장님들이랑 저랑 열심히 심사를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병력 때문에 많이 이제, 이제 컷 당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가지고 저희가 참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고혈압 약 먹거나 당뇨약 먹거나 이렇게 하나씩 먹는 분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고혈압 약도 먹고 당뇨약도 먹고 고지혈증 약도 이렇게 약을 동시에 이렇게 드시는 분들은, 어, 조금, 예, 심사가 방문 진단이 나가니까 그 부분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화생명 스페셜 암보험 또 하나 또 애로사항이 뭐냐면은, 예, 어머님들 보험료는 저렴해요. 그쵸? <laughs> 어머님들 보험은 뭐 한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밖에 안 하는데, 이제 아버님 거 보험을 이렇게 똑같이 설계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머님들 생각에는, 아, 내 보험이 한 육만 원이니까 우리 남편 보험은 한 육만 오천 원이 되겠지라고 또 생각하신 분들이 또 많으신데 절대 아닙니다. 이 암보험은 여자가 저렴하고 남자가 훨씬 더 비싸요. 특히 이제 또 연세가 있다 보니까 이 보험료 비싼 게 한 일 점 오 배 정도 비싼 것 같아요. 일 점 오 배, 일 점 팔 배까지 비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님 보험료가 육만 원이다. 그럼 아버님은 한 구만 원, 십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어머님들이 깜짝 놀라죠. 내 거는 육만 원인데 왜 우리 남편은 십만 원이야? 이렇게 또 말씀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에이 안 할래 또 이러신 분들 많으시고, 그래서, 어, 이거는, 어, 뭐 한화생명뿐만 아니라 뭐 모든 암보험이, 암보험이랑 이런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남자가 많이 비싸고요, 여자가 많이 저렴합니다. 근데 그 부분을 어머님들이 잘 이렇게 좀 모르셔가지고 그 뭐 저희가 지금 상담을 하면서 애로사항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뭐가 있느냐? 보험료가 비싸다, 암보험은 가입하고 싶은데 이거 십일월 육일까지 어 이거 사, 한화생명 스페셜 암보험 하나 넣고 싶은데 보험료 너무 비싼데, 그럴 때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진단비를 줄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진단비. 진단비를 확 줄여서 갖고 가시면은 보험료가 확 줄어듭니다. 그래서 육십 세, 사실은 이 한화생명 스페셜 암보험은 유사암 때문에 가입하거든요. 유사암. 육십 세 이하 어머님 아버님들은 유사암이 이천만 원까지 들어가고요. 육십 세가, 육십 세가 넘어가신 분들은 유사암이 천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이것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료가 어 나는 이 유사암을 이천만 원을 챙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일반암 진단비, 그 주계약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확 줄이면 돼요. 그러니까 유사암 이천만 원까지 들어갈 수 있는 한도 내까지 딱 들어가시면은 보험료가 아주 저렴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방법이겠죠. 예. 물론 이제 일반암도 많이 갖고 가면 좋죠. 네, 일반암도 많이 갖고 가면 좋은데 좀 보험료가 많이 부담이 된다 이러신 분들은 유사암 이천만 원 한도로 가져갈 수 있는 한도까지 일반암을 확 줄이면은 보험료가 아주 저렴하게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하나의 어, 팁입니다. 그래서 아버님도 남편분도 이제 좀 보험료가 많이 비싸다 그러면은 일반암 진단비를 반구자가 아니라 반의 반반 구자 이렇게 해서 <laughs> 확 줄여서 유사암은 어느 정도 갖고 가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겠죠. 지금 이제 육십 세 이하 어머님 아버님들 어, 유사암 이천만 원 한화생명 스페셜 암보험이 어, 지금 굉장히 유사암 한도가 높은 겁니다. 유사암을 많이 주다 보니까 한화생명에서도 십일월 육일까지만 판매 종료, 딱 이거를 어, 이제 절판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 한화생명 본사, 한화생명 원수사는 시월 이십일부로 판매가 종료됐습니다. 시월 이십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머님들이 저번에도 방송했지만은 저희 방송 보고 이제 또 한화생명에다가 전화하신 분도 계시고, 또 저희 방송 보고 또 주변에 한화생명 또 그 일하시는 설계사님들이 계시잖아요. 전화하면은 어이 그거 이미 지금 예진아빠 판매가 종료가 됐다는데 왜 예진아빠는 십일월 육일까지 판매가 되는 거냐 이렇게 또 전화를 많이 주세요. 혹시 예진아빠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저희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닙니다. <laughs> 십일월 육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저희가 판매합니다. 왜 똑같은 또 그런 얘기를 하세요. 예진아빠가 판매하는 한화생명 스페셜 암보험이랑 그 한화생명 본사에서 판매하는 한화생명 스페셜 암보험이랑 상품 내용이 다른 거 아니냐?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자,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농심 너구리 라면. 이 농심의 이 너구리 라면이라고 있잖아요. 그쵸? 아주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너구리 라면. 이 노구, 너구리 라면이 이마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마트. 그쵸? 근데 이 농심 너구리 라면이 농심 그 본사, 농심 본사에서도 판매를 합니다. 그쵸? 근데 농심 본사에서 판매하는 너구리 라면이랑 이마트에서 파는 농심 너구리 라면이랑 서로 다릅니까?
완전 똑같잖아요. 완전. 뭐 농심 그 본사에서 파는 너구리라면은 다시마가 뭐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농심 너구리라면은 다시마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완전 이 겉 표장이랑 포장이랑 구성이랑 똑같아요. 다만 본사에서 판매하는 거고 이마트, 대형 할인마트에서 판매하는 거, 그 차이예요. 저희는 이제 그 보험 대리점 지에이 채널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한화생명만 하는 게 아니라 한화생명, 삼성생명, 교보생명, 동양생명, 아이엔지생명, 알리안츠생명 전보험사를 판매하는 보험 대리점이고, 한화생명에서는 딱 한화생명, 한화생명 딱 한 상품만 판매하는, 한 회사만 것만 판매하는 원수사 채널이고, 그래서 원수사 채널이고 저희는 지에이 채널이니까 판매 채널이 서로 다르니까 그 판매 기간도 서로 다른 겁니다. 저희는 십일월 육일까지를 판매를 하고, 한화생명, 한화생명 설계사님들 같은 경우는 시월 이십일 이미 판매가 종료됐습니다. 예, 됐고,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채널이 달라가지고 저희 쪽으로 약간 좀 채널 그 판매할 수 있는 기간을 좀 더 연장을 해줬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 연세에 뭐 타 보험사, 예를 들면은 이제 그 M화재 같은 경우에는 유사암이 오백만 원밖에 못 들어가요. 대부분의 보험사가 어머님들 육십 세 이하, 오십오 세 이러신 어머님들 나이에 유사암 진단비가 천만 원도 못 들어갑니다. 오백만 원밖에 못 들어가요. 대부분의 보험사가. 하지만 한화생명은 그게 아니라 이천만 원까지 준다는 얘기예요. 이천만 원. 그러니까 굉장히 획기적인 거죠. 다른 보험사들은 이 어머님들, 아버님들 그 연세에는 유사암이 오백만 원밖에 안 주는데 한화생명은 통 크게 유사암을 이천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미친 보험이에요. 미친 보험. 그러다 보니까 한화생명에서도 이게 손해율이 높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화생명에서도 시월 이십일부로 한화생명에서 이미 판매를 종료를 한 거고, 저희, 저희 쪽으로는 이제 지에이 채널에서는 이제 십일월 육일까지 판매를 이제 종료를 한 거니까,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획기적인 암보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사암이 진짜 중요합니다. 유사암. 유사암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암 비스무리하다, 유사, 유사, 비스무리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제 뭐 상피내암, 경계성 종양, 갑상선암, 이제 그 이런 쪽을 이제 유사암이라고 하는 건데, 보통 그 암세포가 이 조직, 조직 깊숙이 침투를 해야지만 이제 우리가 일반암이라고 봐요. 일반암. 근데 암세포가 조직 깊숙이 침투를 하기 전에 암세포 그 여기 조직의 표면에 침투를 하지 못하고 딱 표면에 매미처럼 딱 붙은 거를 우리가 보통 유사암이라고 합니다. 유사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그 요즘에 이제 대장 내시경이나 위내시경이나 뭐 자궁 그 초음파나 유방 초음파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때 이제 그 검사 초기에 발견이 되면은 암 초, 암 조기 발견을 하잖아요. 암 조기 발견했을 때가 다 유사암이라고 보여요. 유사암. 예. 그 저희 집사람도 대장 내시경을 하다가 직장에 조그마한 종양을 조기에 발견했어요. 조기에 발견하면은 이 수술비도, 이 수술한, 수술도 금방 끝나고, 어, 치료도 금방 끝납니다. 그게 우리가 유사암이에요. 유사암. 근데 보통 옛날에 암보험들, 우리가 옛날에 뭐 한 팔, 구 년 전에 암보험 가입하신 분들은 유사암이 일반암 진단비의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어, 옛날에 뭐 삼성생명 암보험이 뭐 삼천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다. 근데 그, 그건 일반암이 삼천만 원이고 유사암은 삼천만 원의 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 주거든요. 삼백만 원. 그래서 그 딱 증권을 보면은 뭐 경계성 종양, 그 다음에 상피내암, 갑상선암 뭐 이런 거는 일반암 진단비의 십 퍼센트, 즉 뭐 삼백만 원 딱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받는 거예요. 삼백만 원. 그러니까 유사암이 중요하거든요. 회-, 당연히 보험사 입장에서는 이 유사암이 높으면 높을수록 회사 손해를 높은 거니까, 그렇죠? 왜냐, 암, 유사암에 많이 걸리니까 사람들이. 근데 이 유사암을 통 크게 이천만 원 주는 거니까 이게 거의 이제 그 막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막차. 유사암, 어, 이천만 원 탈 수 있는 마지막 막차, 마지막 열차가 십일월 육일 오후 여섯 시에 떠납니다. 이제 영원히 떠납니다. 돌아오지 않는, 예, 부산항으로 떠나갑니다. 이제. 그래서, 어, 십일월 육일 오후 여섯 시까지니까요. 어, 내가 암보험이 있는데 유사암이 너무 적게 들어가 있다, 이러신 분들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 년 갱신형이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음, 나이 드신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 이십 년 갱신형으로 하시면은 이제 보험료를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겠죠. 비갱신형으로 하시면요, 너무 비싸요. 어머님들. 어머님 육십 세 어머님 암진단비 천만 원 비갱신형으로 하시면은 보험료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암진단비 천만 원만 넣어도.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연세가 있는 분들은 갱신형으로. 근데 갱신 주기가 이십 년짜리 긴 갱신형으로 갖고 가시면 육십 세 어머님들이 이십 년 갱신을 하신다. 그러면은 팔십 세까지는 보험료가 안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팔십 세까지는. 그럼 팔십 세 정도면은 괜찮잖아요. 그렇죠? 보험료. 그리고 팔십 세 때 보험료가 많이 올라간다. 그럼 해지를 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 해지하기 싫다. 그러면은 암진단비를 줄이시면 돼요. <laughs> 그러면은 보험료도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유지를 하신 방법이 있으니까, 어, 암은, 음, 진짜 이 대한민국에서 이 세 명 중에 한 명꼴로 걸리는 게 암이죠. 예, 그래서 암은, 음, 꼭 필요하다. 그리고 암 안, 거, 안 걸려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예, 저는 이제 저희 집사람이 암에, 직장암에 걸렸기 때문에 제가 이 암의 이 무서움을 잘 알고 있죠. 암 걸리면, 예, 그 많이 불안하고 많이 무섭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그래서 제가 그 저희 집사람 저기 수술할 때 제가 이제 병원에 옆에 좀 그 계속 간호와서 누워서 자고 막 그랬는데, 아, 참 이게 떠오르기 싫은 기억입니다. 진짜 다시는 그런 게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암보험을 가입을 하시더라도 암에 안 걸리는 게 중요하다. 예. 이거 뭐 본전 생각, 어, 나셔가지고 암 걸려서 보험금 받아야지, 그거는 아주, 어, 잘못된 생각이다. 제가 이제 암에 저희 집사람이 걸려봤기 때문에, 어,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냥 암, 이 보험금 안 타먹어도 좋으니까 그냥 건강하게 오랫동안 화목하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여행 다니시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는 게 진짜 이 최고의 행복이고, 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게 최고의 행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자, 그리고 음, 그 다음에 한화스페셜 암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반암 일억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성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유방암, 남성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전립선암 오천만 원까지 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유사암, 유사암, 경계성 종양, 갑상선암, 상피내암 이런 걸 유사암이라고 하는데, 이런 유사암도 이천만 원까지 맥시멈 최대 업계 최고 이천만 원까지 준다는 거. 네, 이것도 십일월 육일 오후 열 시에 열차가 떠나갑니다. 이제 막차가 떠나갑니다. 이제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 이제 한화생명 본사에 물어보니까 음, 이제 스페셜 암보험이 십일월 육일까지고요. 십일월 육일부터는 이 상품이 전면 판매가 중지가 되고 아마 유사암이 대폭 줄어든 새로운 신상품으로 이제 출시가 된다 하더라고요. 자, 이거는, 어, 확실한 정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뭐, 뭐 어디까지 또 얘기했지? 자, 그리고 이 정도까지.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그 암은 한화 스페셜 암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 이대 진단비 있잖아요. 이대 진단비. 이대 진단비라고 하면은 뇌혈관 진단비, 허혈성 심장 진단비, 이 두 가지는 한화생명 스페셜 암보험 같은 게 넣을 수도 있지만 여기에는 삼 년 갱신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이대 진단비는 삼성화재 천만 안심보험, 혹은 우리 남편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당뇨약을 먹고 있다, 약을 먹고 있는 분들은 삼성화재 유병장수 보험으로 뇌혈관이랑 허혈성 심장 진단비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세트로 들어가시면 돼요. 암은 한화생명 스페셜 암으로, 뇌혈관 허혈성 이대 진단비는 삼성화재로, 그래서 삼성화재 한화생명 콜라보레이션으로 <laughs> 콤보로 세트로 구성하시면은 삼 대 진단비를 완벽하게 구성하는 거죠. 자, 그 한, 그 삼성화재도 갱신형입니다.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삼성화재 한화생명 그 조합으로 지금 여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위에 상단 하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 순서대로 연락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 저희가 방송한 오 퍼센트 확정금리연금 어머님들, 아, 이제 목돈이 있는데 은행에 예금이 있는데 은행에 넣어봤자 이자가 되지도 않, 않고 이러신 분들은 오 퍼센트짜리 확정금리 연금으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그래서 딱 오 퍼센트 확정금리 연금으로 갈아타시면은 일억을 넣는다. 그러면 거치를 좀 오 년이나 십 년 정도를 하시면은 연금액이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나옵니다. 약간 다릅니다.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또 연령에 따라 다르고, 하지만 저희가 말씀드린 건 대, 대략적인 금액 일억을 넣어서 월 오십만 원 나오는 연금이 있습니다. 이거 오 퍼센트 확정입니다. 현재 유일한, 어, 회사입니다. 딱 한 군데 남았습니다. 디지비생명의 그랑에이지변액연금 딱 한 군데입니다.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어, 연금액 안내해드리고 심사 절차까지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자녀분들은 오 퍼센트 확정금리 적립식으로 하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월 급여의 십 퍼센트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추가 납입하시면 되니까. 자녀분들도 오 퍼센트 확정금리 연금 있고 어머님들은 즉시연금 있으니까 오 퍼센트짜리 통 크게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확정금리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예진 아빠 지금 보험 리모델링 좀 필요한데, 좀 우리 보험료 많이 부담되는데 좀 보험 좀 점검 받고 싶다, 보험 리모델링 하고 싶다, 보장분석 받고 싶다, 증권분석 받고 싶다 라고 하시면요, 위에 상단 하단의 연락처로 어, 보험증권 사진을 찰칵찰칵찰칵 찍어가지고 맨 마지막에 성함이랑 연락처 꼭 남겨주셔야 돼요. 저희가 카톡으로는 상담드리지 않습니다. 꼭 전화드려서 초회 상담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머님들 어떤 부분이 상담 필요하신지 말씀을 드리고 듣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 방향을 잡아서 증권 분석해서 뺄 거 빼고 부족한 부분은 메꿔드린 보험 리모델링 해드리니까 <clears throat> 가끔 가다가 저는 카톡으로만 상담 받고 싶어요 라고는 하-, 못합니다. 카톡으로 저희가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다 저희가 유선 상담이 우선이니까요. 꼭 성함과 연락처, 그 다음 보험증권 사진을 보내주셔야지 상담을 접수해야 되니까 그 점 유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꼭 예진 아빠한테 연락을 주시기 전에 위에 밑에 이제 좋아요, 구독하기, 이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십시오. 공짜입니다. 무료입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어, 십일월 벌써 초죠. 십이월 금방 가고 벌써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제가 이제 한 살 한 살 먹으면 먹을수록 느끼는 건 뭐냐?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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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돈, 머니 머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 헬스, 건강이 중요하다. 건강해야지 내가 우리 가족을 더 지키고, 예진 아빠도 우리 딸 예진이, 우리 아들 주원이, 우리 집사람, 또 위에는 저희 어머니 아버지, 제 밑에는 또 여동생 남동생, 제가 또 지켜야 되는 또 한, 그 장남입니다. 장남, 장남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켜야 됩니다. 제가 지키려면은 제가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되니까, 예, 건강이 최고다. 건강이 최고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모두 건강해서 연금도 받고, 예, 암보험은 안 타먹는 게 좋고 연금은 타먹는 게 좋고, 이게 예진 아빠의 생각입니다. 연금은 많이 많이 타 드십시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진아빠와 함께 일하고 있는 훈훈한 보험 김규훈 팀장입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훈훈한 보험을 검색하셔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립니다.